안녕 친구들. 오늘 영상은 어제 업데이트 되었던 요리 이벤트에 대해서 팩트만 정확하고 빠르게 알려주려고 해. 친구 왜 자꾸 돌고 있냐? <laughs> 돼지 안녕? 우선 가운데 보면 구미호가 없어지고 돼지 친구가 생겼어. 음, 지금 영어로 막 뭐라 뭐라 하는 것 같은데 뭐 먹을 거 달라고 그런가 봐. 일단 보상 먼저 봐보자. 어, 셰켈, 스프레이, 립클라이머, 콘? 콘은 왜 여기 있어? 씨앗팩, 돼지알, 타코펜 이런 거 있네. 아, 돼지알 이름이 고메 에그다. 고메 에그에서는 이런 친구들이 나오고 능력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줄게. 그리고 고메 씨앗팩에는 양파, 할라피뇨, 크라운 멜론, 슈가 글레이즈, 아스파라거스, 그랜드 토마토 있고 다시 펫으로 가보자. 토끼 사십오 초마다 당근을 먹고 보너스를 받으세요. 두더지 팔십 초마다 땅을 파서 쉐켈이나 기어 물건을 파와요. 스시베어 팔십 초마다 근처 과일을 얼리거나 육백칠십 초마다 랜덤 펫에게 초밥을 먹여 배고픔을 줄여줘요. 나무늘보 십사 분마다 근처 과일에 가서 요리를 하면 파스타 또는 미트볼 새로운 돌연변이를 적용해주네요. 페렛 약 한 시간마다 랜덤 펫 레벨을 일씩 올려줘요. 단 흉내문어 펫으로 따라할 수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바로 디바인 등급의 레시피 알려줄게. 먼저 샐러드. 어, 샐러드 같이 안 생겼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샌드위치. 식빵 색깔이 조금 상했네요. 파이. 파이는 레시피가 두 개니까 친구들 편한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디바인 등급 레시피라 normal, legendary, mythical보다는 조금 더 좋은 보상 받을 거야. 참고로 재료들이 커야 음식이 크게 나오고 그래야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다고 하더라고. 또 좋고 많은 보상일수록 요리 시간이 최대 오십 분이고 짧으면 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돼지가 원하는 요리가 한 시간마다 바뀌니까 영상 레시피 부분은 잠시 멈춰서 캡처해주는 걸 추천해. 햄버거를 마지막으로 디바인 레시피는 여기까지. 친구들은 이번 요리 업데이트 어떻게 생각해?